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가을이 오기는 왔나봐요. 아침에, 예, 추워요, 이제. 예, 오래간만에 여기 또 이렇게 촬영하게 되네요. 예, 지난주, 그 전주에 비를 다 맞아가지고, 예, 지난주에 두 번 의정부는 비가 왔는데, 예, 그때는 비닐을 씌워놓고 비를 안 맞췄어요. 아, 얼굴이 막 엄청 커져가지고, 예, 터질 듯한데, 요 아이는 지금, 예, 루비도나인데 색깔을 이렇게, 예, 곱게 보여주는데 대부분 초록초록하답니다. 가까이서 보여줄 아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여기 몇 안 되는 몰로들. 예, 옆으로 가볼게요. 네, 이쪽은 반대쪽인데, 예, 그래도 멀리서 이렇게 잡으면 얼굴 뻘긋해 보이죠? 예, 비를 지난주에 안 맞췄는데도 그 습도 때문에 비닐을 속에서 아이들이, 예, 살이 아주 엄청 쪘어요. 예, 레드벨벳. 아우, 아주 터질라 그럽니다. 그리고 여기도 루비도나가 있는데, 아우, 정말 빵떡이가 됐어요. 그리고 나나후쿠무니는 예, 여름에 얼굴이 조그만해져 갖고 말라 비틀어져서 아, 얘가 살 수 있을까 했는데 지금 엄청 이뻐졌어요. 예, 요런 거는 물이 안 들어도 이런 모습이 참 이쁘죠. 그리고 휴밀리스도 어우, 터질라 그래요. 온슬로우도 그렇고, 예, 자라고사는, 예, 좀 얼굴이 달궈지나 했는데 또 이렇게 빵떡이가 돼가지고 아우, 터질라 그래요. 여기 비바즈는, 예, 좀 얼굴 줄이라고 여기다 내놨는데, 예, 한 일주일 정도 되니까, 예, 수영이 이렇게 봉긋봉긋해서 오므려지는 듯 했는데 다시 이렇게, 예, 납작해졌죠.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 펄 요 아이도, 예, 여름 동안에도 빨갛게 있었는데 지금 안쪽에가 이렇게, 예, 초록색으로, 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카시오 적금, 아, 요 아이 떼준다 그러면서 시간이 없어요. 예, 매주 지금 4주째 새벽 서너 시까지, 예, 뭘 하는지, 그렇게 바빠요. 오늘도 한 3시간밖에 못 잤는데, 예, 여기 베라가모 완전히 퍼졌죠. 예, 목대 잘라갖고 뿌리 내린 아이인데, 예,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화사도, 예, 여기 나와서 좀 이뻤었는데 또 이렇게 퍼졌네요. 어우, 다 이렇게 빵떡이가 됐어요.
여기 론년이 보세요. 이 아이는 한 4, 5년? 예, 얼굴 3개였었다가 지금 하나는 없어지고, 예, 그래도 이렇게 오래도록, 예, 예쁜 모습 보여줍니다. 네, 오늘은, 예, 여기 전등을 안 켜고 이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아, 여기 국화가 있죠. 예, 제가 요번에 쿠팡에서 8개를 구입했어요. 작년에도 한 11개를 구입해 갖고 한 두 달, 가을 꽃 잔치를 했었죠. 너무 예뻐가지고, 예, 이렇게 드렸답니다. 아, 이제 꽃몽우리가 터지기 시작해가지고 아주 이뻐요. 아, 요 아이 보세요. 예쁘죠? 제가 아침에 쇼츠에다 또 찍었었는데, 예, 이렇게 막 잎이 펴지려고 할 때 요 색감 너무 이쁘잖아요. 예, 예, 몇 달 동안, 예, 예쁨을 보여주기 때문에, 예, 얘네들도 몇 개 이렇게 들여서, 예, 힐링한답니다. 예, 여기는 선물 주고 또 일주일 차이로 해서 또 그 다음에 물을 한번 줬는데, 예, 특별하게 전주하고 이번 주하고 별 차이는 없어요. 예, 매금장미가 정말 이쁘잖아요. 진짜 뼈대만 있고, 만져보면 되게 땡땡하거든요, 여기가. 그런데 얼굴을 이렇게 활짝 꽃처럼 펴줘야 되는데 그러질 않아요. 예, 흑사금도 아직 활짝을 못하고 있고, 얘는 안나금인데 얘도, 예, 요 화분에다 심었을 때는 여기가 꽉 찼잖아요. 그런데 지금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 예, 어제 물을 주다 보니까 여기가 선반이고 전등이 있으니까 물을 착착 뿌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베란다도 마찬가지고, 예, 다 조명관수를, 예, 따로 그릇에다 물을 받든지 아니면 싱크대로 가든지, 예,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예, 물 주는 것만도 하루 종일 걸려 가지고, 예, 난리가 아니었어요, 집이. <laughs> 아유, 진짜 매주마다 정말 집이 난리랍니다. 예, 이번에 이제 새로 들인 아이들은 저렇게 이름표를 바꿔줘야 되는데, 예, 올 때 그 이름표 그대로 그렇게 왔어요. 그런데 이제 분갈이 하고 일주일 지난 아이도 있고 한 열흘 지난 아이도 있고 해서 어제는 그 아이들까지 다 물을 챙겨주다 보니까, 예, 또 새벽이 되었죠.
그리고 이렇게 깔맞춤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있다가 이제 가는 아이들이 예, 아직도 계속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예, 얘도 이렇게 맞춰서 예, 심어준다고 이렇게 예, 이름표가 달린 아이들은 예, 신입들이에요. 예, 블루 <laughs> 서프라이즈, 블루 서프라이즈. 아유, 그렇게 오래 키웠는데도 글씨를 읽으려고 하니까 제가 쓴 글씨가 아니어가지고 예, 블루 서프라이즈. 예, 요 아이도 참 이쁘죠. 네, 이렇게 신입으로 왔기 때문에 달궈진 모습은 아니고요. 예, 물을 줬어도 조금 예, 입장이 얇죠. 요 뒤에 아이들은 이제 원래 키우던 아이들 이렇게 진열했고요. 진열을 또 물 주고 하다 보면 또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서 예, 이렇게 지금 넣어놨고요. 아, 요 아이는 지금 상태가 예, 갈 것 같으면서 이렇게 있거든요. 예. 아, 요러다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 줄하고 이 줄은 이제 물을 못 챙겨줬는데 예, 천천히 예, 주중에 천천히 줘도 될 것 같아요. 상태를 봤을 때. 예, 여기 호박. 아, 호박이 참 이쁘죠. 아, 지금 이런 모습이라 그렇지 얘가 물들면 가운데가 예, 노르스름하게 물들어 가지고 정말 이뻐요. 예, 여기 제가 한 4년 전, 5년 전에 선물 받은 예, 연필 선인장. 예, 여기 위에를 보면 이렇게 꽃대 물는 건지 뭔지 예, 이러다 말 건지 모르겠지만은 예, 키가 이렇게 커가지고 위에 이렇게 이런 게 폈답니다. 그리고 아미산 대품 예, 뭘 하다가 또 똑 떨어뜨려 가지고 여기 하나가 예, 이렇게 떨어졌어요. 요거는 이제 따로 심어주면 돼요. 그리고 요 아이는 캐롤이라고 하는데 예, 집이 좀 넓고 또 옥상이나 뭐 그런 공간이 있다 그러면 얘가 라인을 빨갛게 예, 물들어줘서 또 매력이 있는 아이거든요. 좀 많이 컸어요. 요 화분에 낙낙하게 심었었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커가지고 분갈이 안 해준 지 한 3년 넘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있답니다. 예, 채송화는 지금 계속 꽃을 보여주고 예, 피고지고를 계속하고 있는데 아주 올 여름 내내 꽃을 보여줬어요. 지금 호야가 이게 상태를 봐서 꽃대는 물었는데 예, 갈 것 같이 생기기도 했어요. 근데 아깝죠. 이만큼 키워가지고.
예, 여기 선반에도 이렇게 예, 명찰이 요런 아이들이 다 신입이에요. 예, 어제 물 다 주고 이렇게 진열해 놨고요. 이쪽에도 예, 여기도 샴페인 예, 이렇게 쭉 이렇게 담아놨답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같은 화분끼리 예, 모아서 이렇게 진열을 해줬고요. 요런 아이들은 한 2주 전에 분갈이 한 애들이에요. 예, 플레르 블랑, 그리고 아, 글씨가 안 보여요. 여기 아래도 예, 예, 요 파랑새는 예, 두 아이를 이제 이번에 분갈이 하면서 예, 같이 이렇게 합식을 해줬고요. 여기도 신입이 많이 꽂혀 있답니다. 라피네가 너무 이뻤는데 예, 여름 되자마자 예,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예, 이렇게 완전 떡판이죠. 요런 아이를 데려왔는데 예, 많이 달궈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선반도 어저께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예, 여기 화분 두 개가 다육앤 꼬꾸리님이 3년 전인가 저한테 선물해 주신 건데, 아, 여기다가 얘를 심어 놓으니까 짝꿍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좀 얼굴이 많아 가지고 얘는 마테오인데 이렇게 분갈이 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란히 한번 올려놔 봤어요. 여기 작은 예, 에오니움들 이쪽에다 이제 모아놨는데, 예, 흑사금이에요. 예, 여름에 물러가지고 이렇게 각자 하나씩 예, 아까워서 이렇게 꽂아놨는데, 아우 예뻐요. 이렇게 펴져서. 예, 이쪽에도 예, 에오니엄들 예, 이렇게 있고요. 블랙메이드 지난주에 제가 이쁘다고 했던 아이, 예, 그래도 에오니엄 있는 쪽에 예, 한 번 더 봤어요. 그리고 아래도 선인장은 선인장이죠. 예, 그리고 이렇게 오십영옥이나 예, 달마 천금장, 그리고 얘는 천금장, 그리고 언성, 뭐 이게 별의 눈물 요런 아이들 예, 조금 예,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여기다가 라오 포함해 갖고 이렇게 진열해 놨고요. 여기는 아미산 예, 지난번에 떨어져 가지고 하나 심었는데 또 요 얼마 전에 또 뭘 떨어뜨려 갖고 또 하나가 또 이제 또 심어줘야 되죠. 예, 여기는 이제 얘가 뭐였더라? 축전이죠, 축전. 축전이 이렇게 햇볕이 없으면 이렇게 길쭉길쭉해져요. 그런데 제가 요걸 하나씩 다 벗겨줬거든요. 어제 벗겨줬는데 목대가 마른 것 같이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물 반응을 하는 거 봐서 얘네는 건강 상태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여기까지 축전이고요. 하월시아 종류를 또 어제 물 다 챙겨주고 이렇게 올려놔 봤고요. 여기는 이제 립톡스들. 요 비어있는 데는 이제 보낸 아이가 가서 이렇게 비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선인장들만 한번 모아본다고 모아봤어요. 근데 여기가 좁다 보니까 요걸 밀었더니 저기 턱이 선반에 딱 걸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화분을 앞으로 이렇게 쭉 당겨 가지고 이렇게 진열을 했답니다. 여기 선인장들은 제가 쓰레기통에 버렸다가 다시 분갈이 한 아이들인데 상태를 봐야 돼요. 뿌리 쪽이 좀 안 좋은데 한번 물 먹고 괜찮을지 지켜봐야 되고요. 요 아이 판타스티큼이잖아요. 어저께부터 꽃을 이렇게 펴주더라고요. 그런데 하얀색이에요. 얘는 이제 낮에 활짝 펴주는데 그래도 생장등 아래서도 이렇게 얼굴을 쫙 펴줬답니다. 이렇게 새벽까지 <laughs> 아이들 정리하고 잠은 부족하지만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행복한 휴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